그렇지. 어. 좋아요. 어. 승모근 내려놓고 목 길게 빼놓고 그래야. 후면을 먼저 할 건데 후면에 항상 목숨을 걸어야 됩니다. 스미스 머신으로 할 건데 측면도 마찬가지지만 후면 운동에는 보통 이제 운동을 두 가지로 나눠요. 하나는 레이즈 운동. 레이즈 운동이 팔이 이렇게 벌리는 동작이죠. 그리고 로우 운동은 끌어올리는 거예요. 어깨 후면을 사용해서 끌어올리는데 제가 이 스미스 머신에서 벤트오버바벨로우 한번 해볼게요. 벤트오버바벨로우 할 때는 가슴만 벌려주게 되면 가슴을 벌리고 또 이완을 하면 어깨 관절이 잡혀 있죠. 이렇게 빠지는 게 아니라 이 상태에서 그대로 가슴만 벌리고 앞뒤로 살짝 흔들어 주면서 몸에 붙여서 벤트오버바벨로우를 할 수가 있는데, 제가 등 운동할 때 가슴을 살려놓고 그 다음에 가슴만 벌리면 등이 접힌다 그랬잖아요. 근데 어깨 운동할 때는요, 제가 말씀드린 걸 지키지 않으시면 돼요. 무슨 말이냐면 가슴을 살리지 않으니까 어깨 관절이 빠질 거 아니에요. 어깨 관절을 이렇게 앞으로 빼놓고 가슴을 집어넣은 상태에서 여기서 어깨 관절이 이렇게 앞으로 빠졌죠? 가슴이 말렸죠? 이 상태에서 팔만 뒤로 제껴주시면 어깨 후면이 돼요. 그런데 항상 보디빌딩 웨이트 트레이닝은 내가 쓰고자 하는 근육이 중력의 반대 방향으로 가 있어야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내가 중앙 등을 하고 싶으면 너무 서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승모근만 되겠죠? 등 최상부만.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많이 숙여줘야 등이 중력의 반대 방향으로 와서 등을 제대로 할 수가 있죠. 근데 어깨 후면은 그렇지 않아요. 많이 숙일 필요가 없어요. 무슨 말이냐면 내가 요것만 하늘 위로 올려주면 끝나는 거예요. 이렇게 구십 도로 숙일 필요까지가 없어요. 그러면 어깨 후면을 내가 벤트오버바벨로우를 하실 때는 딱 가서 붙습니다. 그 다음에 요 어깨 부분 있죠. 어깨 부분을 하늘을 볼 수 있게 이 중력이 작용하는 반대 방향으로 갈 수가 있게 그대로 이렇게 말아주면 돼요. 그럼 이렇게 되겠죠. 엉덩이가 뒤로 살짝 빠지면서 몸 앞에 이렇게 붙어 있게 되죠. 이 상태에서 가슴을 집어넣고 어깨 관절을 앞으로 뽑아놓은 걸 유지하면서 들게 되면 어깨 후면으로만 들 수가 있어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해주면 되고, 또 하나는 내가 어깨 관절을 앞으로 뽑은 상태에서 제꼈을 때 팔꿈치 움직이는 방향이 그냥 편하게 오면 돼요. 이거를 내가 만약에 위로 들게 되면 어깨 쪽으로 가겠죠. 그러면 너무 많이 몸에 붙이면 어때요? 어깨 뒤쪽이 쪼이는 느낌이 덜 하겠죠. 그러니까 어깨 관절만 앞으로 쫙 빼놓고 목을 길게 빼놓고 승모근 내려놓은 상태에서 편하게 제끼면 팔꿈치가 이 정도로 떨어집니다. 간혹 가다가 로우 운동하실 때 팔꿈치를 이렇게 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승모근 쪽으로만 자극이 많이 가니까 그냥 내 관절 모양대로 편하게 딱 잡고 이렇게 제끼면 되는 거예요. 완전히 꽉 눌릴 정도로 붙은 상태에서 너무 좁게 벌리면 어깨를 벌리기가 힘들겠죠. 왜냐면 이렇게 벌려야 되니까. 그쵸? 어깨 넓이 정도로만 잡으시면 돼요. 그 상태에서 띄웁니다. 띄우고 그대로 어깨 후면만 말아주시면 돼요. 그러면 어깨 관절이 앞으로 쭉 빠지고 가슴이 들어가 있죠? 여기서 그대로 제껴주면 됩니다. 목은 길게 빼두시고 승모근도 아래로 눌러주셔야 돼요.
지금 후면이 지금 위쪽으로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쵸? 거기서 등이 말려 있어요. 가슴은 들어가 있고 어깨 관절이 앞으로 빠져 있죠? 요거 유지한 상태로 여기만 뒤로 제끼면 돼요. 제껴보세요. 자, 아직도 등을 좀 많이 써요. 가슴이 벌어지는 느낌이 나면 안 됩니다. 다시 여기. 허리를 너무 숙이려고 하지 마세요. 그렇지. 여기서 요것만 말면 되잖아요. 너무 허리 숙이면 중량이 허리로 가버리니까. 그렇지. 아, 좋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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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꿈치 빠지는 방향이 편해야 돼요. 위로 올려도 안 되고 너무 아래로 내려도 안 됩니다. 가슴 집어넣고 그대로 제끼세요. 아니요, 아니요. 등이 아직도 접히죠? 그렇지. 이게 가동범위 끝난 거예요. 여기서 더 들 수가 없어요. 만약 여기서 더 들려면 등을 접는 방법밖에 없다고요. 내 어깨 관절은 다 쓴 거예요, 지금. 저는 날씬해서 일로 들어갈 수 있죠. 쭉 어깨 뽑아놓고 뽑아놓은 거 유지하고 제끼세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좋아요. 어. 승모근 내려놓고 목 길게 빼놓고 그래야지 승모근이 참여를 안 하니까. 여기만, 여기만, 여기만 제끼면 돼요. 부러뜨리세요. 자, 부러져야죠. 어깨 관절 앞으로 뽑아놓은 거 유지하고 제끼고. 그렇지. 가슴 벌리지 마세요. 가슴이 벌어지는 느낌 나면 안 돼요. 두 개 더. 하나 더. 오케이. 하나, 둘. 어깨 관절 뽑아놓고 제끼세요. 이게 들어가면 안 돼요. 어깨 관절 뽑힌 게 다시 안 들, 그렇지. 그래야 등이 안 먹어요. 가슴이 벌어지면 안 돼요. 조금 더 벌리지 마세요. 가슴. 부러뜨리세요. 부러뜨려. 부러뜨려. 그렇게 하고 부러지겠어요? 가슴 쓰지 마세요. 관절 뽑아놔야죠. 하나 더. 오케이. 느낌 어떠세요? 잘 오나요? 네, 완전. <laughs> 이렇게 해야 후면이 크지.